인사합시다. 좌우로 옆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주제는 한계 없는 사랑. 우리 성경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 포함된 말씀이기에 상당히 어렵기도 하지만 길기도 합니다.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증거코자 준비를 했지만 혹시라도 길어지면은 하품하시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드린 말씀 중에서 거듭남. 거듭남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지요. 내가 거듭나기 위해서 도를 닦는다든가 어떤 노력을 한다든가 그런 것이 사실은 무가치한 거예요. 물론 어느 정도는 가능을 하다고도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새 사람 되는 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니고데모를 만나고 주님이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 이 물과 성령은 바로 같은 의미지요. 전치사가 하나인 것 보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참된 회개한 자가 거듭나게 되고, 그러므로 거듭난 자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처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된 거예요. 따라서 에베소 4장 22절 보면은 너희는 유혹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바로 여기 보면 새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이 요지경이고 힘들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살기 어려운 시대를 만났을지라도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면 바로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일터가 지겨운 것이 아니고 행복한 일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야만이 그곳이 바로 선교의 터전이 되고 전도의 터전이 되는 것이지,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경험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조마조마하는 삶을 산다면 어려운 것이지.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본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가족들이 꼭꼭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갑니다. 11절 말씀 한번 우리 첫 번째로 김영신 목사 한번 읽어주실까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따라합시다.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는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아멘 아멘 강조하는 것. 그런데 이 강조점이 3절과 5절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한번 우리가 더듬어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5절 말씀 여러분이 보시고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강조점을 세 번이라는 것은 그 당시 니고데모, 사회적으로 하스모니아 가문, 왕조의 가문이고 상당히 유명세가 있는 가문인데도 예수님을 야, 내가 갈증 때문에 만나러 오실까? 아니에요. 트집 잡고 뭔가 한판 벌리고자 하고 만난 거지. 그때 예수님은 다짜고짜로 진실로 진실로 내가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도 없다고. 니고데모가 하는 말이 뭐라겠지? 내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나와야 됩니까? 영적인 일을 육적인 것으로만 생각하는 아주 영적인 면에서 캄캄한 그의 모습을 보는 것이지요. 그 당시 그는 이스라엘 선생이고 바리새인이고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상당히 권력가예요. 그런데 그는 그걸 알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다시금 강조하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하면서 거기에 있는 많은 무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한다. 본 것을 증언한다 그랬는데 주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지요. 세상은 흔히 알지 못하면서도 안다고 말하지도 하고 보지도 못하는데도 보았다고 하는 종교 사기꾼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들었다, 보았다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하는 것은 완전히 가짜입니다. 예수님은 참된 증언인데도 증언을 받지 하지 않는 이유는 그 당시 그 사람들의 토대인 기득권이 흔들기 때문에 종교 사기꾼들이 고백이 삶이 일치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증언을 받지 않고 들을 생각도 없는 거예요. 기득권이 흔들기 때문에 종교 사기꾼들은 고백과 삶이 일치되지 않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요, 고백이 삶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삶은 고백을 더 심화시켜 주십니다. 고백이 참된 것으로 입증되기 위해서는 삶으로 번역돼야 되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면 이웃사랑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지요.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다 하면 고백이 다 되는 것이 아니라 고백한 대로 완주 또는 끝까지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고백한 것과 고백한 대로 산다는 것은 다른 부분이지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영적으로 어린아이예요. 그러면 어린아이가 끝까지 영적으로 붙잡을 수 있을까요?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는 힘이 가능할까요? 그러나 붙잡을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미쁘신 주님이 힘이 되어 주심으로 끝까지 고백하는 대로 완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미쁘시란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지? 혹시 아시는 분? 아주 오묘한 말이잖아요. 미쁘시란 말은 믿음직스럽다는 뜻입니다. 믿음직스러운 주님이 그 어마어마한 힘으로 나를 붙들고 믿음의 굳건한 반석에 세워서 믿음의 도리까지 이르도록 나를 붙잡고 완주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12절 말씀으로 가서 생각해 볼까요? 12절 말씀은 우리 전초장 권사님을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아멘. 12절 보면은요, 확증 편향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믿어요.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사람들은 보고 들을 생각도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하늘의 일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실 때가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7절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성의 죄악성을 보고 아브라함에게 숨겠느냐. 소돔 고모라성이 어마어마하게 범죄를 저지르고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하지 아니하면 안 될 정도로 죄악이 관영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알려줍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중보기도 하지요. 의인 50명, 40명, 30명, 20명, 10명 계속 끊임없이 중보기도 하면서 자기 조카 롯을 구원코자 하는데 롯은 간신히 두 딸과 구원받았지만 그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기둥 되고 사위들은 비웃다가 같이 불타서 죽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그 얘기를 아브라함에게 알려줍니다. 아모스에 보니까 5장 7절, 3장 7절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니라 했지요. 이런 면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우리들에게 계획하신 말을 알려주실 때 언제쯤 알려줄까요? 따라합시다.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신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말씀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말씀을 등한하면은요, 자꾸 신앙적으로 짙어지게 되고 정말 퇴보되지만, 그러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이 꿀같이 달게 여겨지면은 영적으로 성숙해지고 성장돼서 성장된 분이, 성숙한 분이 다른 사람들을 살피고 돌보고 케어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13절 말씀 볼까요? 13절 말씀 우리 차현승 권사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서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자 또는 올라간 자, 인자란 말이 아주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나와요. 무슨 뜻일까요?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니까 높은 천궁에서 오셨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보내신 것을 의미하면서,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인자라는 말은 또 오묘한 말이 나와요. 그 인자라는 단어는 독특한 언어인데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말씀을 볼까요? 제가 13절 보고 여러분 14절 보면서 교독합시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그럼 여기서 인자 같은 이가 누구를 지칭하고 있어요? 쭉 읽어보면서 누구를 지칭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
그렇지요. 예수님. 여러분이 그걸 아셔야만이 성경을 보는 눈이 열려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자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와서 손오공처럼 구름 탄다고 하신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인카네이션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사건이에요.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 영광, 나라를 주고 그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고 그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그 나라를 주신다는 거죠. 내려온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 소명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올라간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탄생의 사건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완성하신 것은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 그리고 승천하신 사건이 올라간 건데, 이 올라간 사건을 앞으로 말씀드리지만은 15절 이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하나님이 올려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구름 타고 스스로 능동적으로 올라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올려주신 거예요. 그 말씀이 먼저 볼까요? 사도행전 1장 9절 말씀 보니까 이 말씀을 마치시고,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8절에 있는 말씀인데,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 얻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고 말씀 마치고 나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려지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수동태입니다. 하나님이 올려주신 거예요. 모든 사명을 모든 걸 다 이루시고 구속사역을 완벽하게 이루신 그 주님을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늘 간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14절과 15절 말씀 우리 김재현 집사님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모세가 광야에서 이 살아있는 뱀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서 세우게 됩니다. 출애굽기 레위기에 보면은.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게 됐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놋뱀을 만들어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는 것처럼 인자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말하는 것인데, 누구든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만 바라보면 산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대속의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5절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믿고 싶어서 믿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에베소 2장 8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믿음은 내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을 올려주실 때 이것을 영생이고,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리고 우리의 영생은 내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늘을 올려주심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영생이 뭘까요? 시작도 끝도 없고 언제나 하나님과 현존하는 삶이에요. 이게 영생입니다. 근데 신천지 이단 같은 경우에는 14만 4천 명의 유대한 영혼들과 자기들과 결합해서 가장 아름다움을 지속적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완전 가짜예요. 짝퉁이에요. 영생이 아니에요. 영생은요, 시간의 무한한 연장이 아니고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는 사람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과 잇대어 살아가는 것이고, 영생의 삶의 특징은 항상 감사하고 자기의 삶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닫고 경탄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나 같은 죄인, 막대기 못한 이 죄인, 지렁이 같은 나, 티끌 같은 나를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감탄하고 감격하고 감사하는 삶이 영생을 얻은 자의 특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십니까? 감사하고 감격하고 경탄합니까? 아이고, 세상살이가 너무 어려운데 무슨 감사가 나와요? 그냥 입버릇처럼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지 진정 감사가 없는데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그 찬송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16절 말씀을 볼까요? 16절 말씀은 자주 우리가 암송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김학성 원사님 읽어주실까요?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너무나 유명한 말씀을 읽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세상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인류를 의미하지만은 제약된 세속의 세상은 아니에요. 멸망의 세상은 아니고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같이 어울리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이처럼이라는 말은 한계가 없는 사랑, 끊임없는 사랑, 제목처럼 한계가 없는 사랑을 의미하지요. 어린아이들이 너 엄마를 얼마나 사랑해? 손을 쫙 벌리면서 이만큼 한없이 끊임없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보통 아가페로 표현하지요. 영원 불변의 사랑이지요. 인간의 사랑은 변하기가 쉽습니다. 헬라 말을 보면 네 가지로 표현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아가페라고 하지요. 두 번째는 에로스라는 사랑인데 에로스는 이성 간의 사랑이고 필리아는 친구 간의 사랑, 우정입니다. 스톨게는 어머니의 사랑이고. 근데 어머니의 사랑도 친구 간의 사랑도 부부의 사랑도 때로는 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 한계가 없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을 입은 자들은 자연스럽게 영생을 얻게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뭘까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여러분, 독생자라는 말은 그냥 하나밖에 없는 아들로만 생각하면 오해하는 거예요. 독생자라는 것은 가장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로 연결된 가장 귀중하고 가장 소중한, 정말로 가장 아끼는 것, 최고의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믿어집니까? 하나님이 가장 아끼는 것, 아끼는 그분, 최고의 것, 그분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놓으신 줄 믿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구원의 사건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시는 길은 오직 십자가를 향한 길이고, 그리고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디에서? 십자가상에서. 그리고 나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후에 승천하신 거예요. 그게 바로 올려지신 거예요. 이제는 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뭐가 남았죠, 이제는?
따라합시다. 성경 공부해야 되겠네. 탄생, 십자가, 그 다음에 부활, 승천. 그럼 뭐 하나 남았어요? 그렇지, 우리 집사님. 재림. 재림만 남았습니다. 근데 이 재림의 사건은 반드시 올 거예요. 근데 이상하리만큼 재림 날짜를 안다고 하는 잘못된 옛날에 다미 선교 같은 그런 현혹에 빠지면 큰일 납니다. 이단 종파들은 자기들이 안다는 거예요. 보지도 않으면서도 안다고. 그러나 아버지만, 하나님은 아시는데 하나님 주권 아래 오실 수 있는, 오시는 분도 모르시는 건데, 모른다는 말은 그 권한이 밖에라는 거지. 그러므로 반드시 주님은 오시는 사건이에요. 최고의 사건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응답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가 구원받은 거예요. 구원받았다는 말은 다른 말로는 영생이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생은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한 것이 특징이지요. 너무나도 경탄하는 거예요. 경청동지할 일을 우리가 만난 거예요. 그 일을 어떻게 만났을까요? 그 비밀을 안다면 우리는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17절 말씀과 17절 말씀을 우리 박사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거지요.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수동적으로 보내시는데 그분을 보내신 이유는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보내셨을까요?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셨을까요? 구원이죠. 하나님은 구원을 위해서. 목적이 구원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남들을 판단하고 재단하고 미워하는 이유는 선악과를 먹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선악과를 먹는 인간이 남을 판단하고 재단하고 미워하면서 뒤집어 바꾸기 위해서는 것이죠. 구원은 위험과 파괴로부터 구하는 것인데, 구원받으면 나 자신이 온전하게 되며 치유의 마음을 가지며 거룩한 삶을 살게 되고 때로는 찢기고 상한 마음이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은 누군가를 재단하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와 감격하며 살며 내가 만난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만을 바울이 자랑한 것처럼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웃을 사랑합니다.
너 없이 나 없고, 나 없이 너 없고, 우리 없이 너희 없고, 너희 없이 우리는 없다고 하는 생각만 하더라도 이웃사랑의 발판이 되는 줄 믿습니다. 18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임감별 목사님 한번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이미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믿지 않음을 통해서 감사가 없고 경탄이 없고 기쁨이 없고 행복이 없고 언제나 불만과 불평과 원망뿐이지. 그게 이미 벌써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자의 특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한 번도 섬기지 못하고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본뜻은 심판이 아닌데도 구원해 준데 모세를 통해 놋뱀을 만들어 장대 세우고 쳐다본 살리라는 것처럼 하였는데도 쳐다본 자는 구원받았지만 끝까지 원망하고 불평한 자들은 어떻게 되지요? 결국은 그 자체로 심판이 되죠. 놋뱀만 쳐다보면 사는데 쳐다보지 않고 불만과 불평만 쳐다보는 거예요. 결국은 벌써 이미 심판받은 거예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자예요. 로마서 1장 28절 이하부터 쭉 있는 말씀은 여러분 읽어보시면 압니다. 하나님 버림받은 자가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를 압니다. 마지막 19절 말씀을 제가 보고 말씀을 맺어볼까 합니다. 그 정죄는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느니라. 20절까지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않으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그러지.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은 악을 행하며 빛이 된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지금도 여러분 심판에 받을 대상은 벌써 예수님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거역하고 배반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그럽니다. 그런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기에 이미 구원받았구나. 이미 영생을 얻었구나.
이 영생은 무한한 시간의 연장이 아니고 언제나 하나님의 생명 안에 내가 이때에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늘 그 모습은 언제나 감사가 있는 거예요. 감격이 있는 거예요. 경탄할 뿐이죠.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304장.